NC다이노스의 홈 경기가 열리는 날이면 마산 야구장 주변 도로는 거의 주차장을 방불케 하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창원시가 시내버스를 이용하는 관람객에게 할인 혜택을 주는 등 대중교통 이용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정인화 기자입니다.
NC의 홈구장인 창원 마산구장. 11,000석이 모두 매진되는 등 NC 홈경기를 관람하기 위한 팬들의 발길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관람객들이 모이는 반면 주차 공간은 부족한 실정입니다. 현재 마산 운동장이 보유하고 있는 주차 면수는 약 1,200면. 야구 경기를 보기 위해 찾는 관람객의 차를 모두 수용하기엔 턱없이 부족합니다. 결국 주차 공간을 확보하지 못한 관람객들은 야구장 주변 도로에 주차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NC의 홈 경기가 있는 날 주변 도로에 대해 일시적으로 주차를 허용하고 있지만 교통난과 주차 문제는 계속해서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이에 창원시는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관람객들에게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등 대중교통 이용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3월 31일부터는 시내버스와 야구장 연계 할인 혜택을 통해 시내버스를 이용하는 관람객들에게는 현장 티켓 구매 시 3,000원의 할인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이 교통카드를 버스 하차 시에 하차 단말기에 찍고 티켓 현장 발권 시에 교통카드를 제시하면 됩니다. 할인 혜택이 시행된 후 약 2개월간 벌써 2천여 명의 관람객이 혜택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혜택은 현장 발권 시에만 가능해 예매 입장객들의 불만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시는 앞으로 예매 입장객에 대해서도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입장입니다. NC 경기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과 인기가 높아질수록 마산구장은 주차장 부족 문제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시의 실질적인 해결 방안과 시민들의 대중교통 이용으로 보다 성숙된 관람 문화 정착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하나뉴스 정인아입니다.